6분이나 지났네요? 6분 만에 첫 판을 한다?
예.
이거 이득이네요. 예, 조금이라도 덜 할 수 있다는 점이.
스트레스 덜 받을 수 있습니다.
예. It is nice. 저희는 왜 이렇게 매칭 잘 잡히냐고요? 원래 이게 고인물 게임이기 때문에 고인물끼리는 잘 매칭 잘 잡혀요.
예.
이거 뭐냐? 펫도 새로 나왔나 본데?
맞아. 저 펜 멋있더라. 뭔가 난 처음에 감시자가 새로 나온 줄 알았거든? 근데 펫이더라.
살짝 커세어 같네요.
금방 올라갑니다.
나는 127등이네. 뭐임? 금방 올라갑니다. 저거 심연 펫이라서 못 얻는다고요?
아, 그래?
곤란하네요.
저희는 청정수라고요?
아니 지금 이 게임을 지금 3년차입니다. 이 게임만 3년차.
청정수로 남아있기도 힘들다. 우리가 이거 유지한다고 얼마나 힘든지 여러분들은 모르시죠? 일부러 이길 것도 또 몇 개 지는 거라고. 우리가 피나는 노력 끝에 얻은 청정수 스트리머인데
엉두나라 컨셉 못 잃어. 절대 못 잃어요. 예. 이 컨셉은 영원히 갑니다 저희.
왜요 굳이냐고요? 아, 맨날 랭커들만 보고 하면 랭커들이 내 주변에 있는 사람 같지가 않잖아요. 친근함이 덜하잖아.
안 되지.
우린 여러분 그래, 친구, 어? Just a friend. Take my hand. 오케이?
어?
여기 지하실? 어? 내가 죽냐? 네가 죽냐? 내가 죽는 것 같은데? 내가 죽는데?
아니요, 노루가 짝집에 있어요.
왜 내가 죽어.
축하드립니다. 도망가야지.
잠깐만, 나 죽는데 이러면? 아베오 자식아! 어? 히히. 바로 넘어오네? 레전드인데?
구핑컷 구핑컷 구핑컷.
와우. 닫아주고 자식아. 여기로 가주고 자식아.
어어어 띵띵띵 들어왔어요?
버그 lag. 예?
그랩샷
아, 잠깐만. 어떻게 이렇게 쓰셨습니까?
구핑컷.
야, 그래도 꽃피 나왔네요?
저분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바로 꼬핑을 치시네?
예.
It is nice. 좋지가 않아요. 곤란해요.
아이, 뭐 시작이래도 지금 여기 동선 요 옥으로 잡을 수 있는 곳이 얼마나 많은데. 예. 초반 버그 컷은 아무 문제 없어.
그 왼쪽으로 오시면은 제 느린 오르골이 있습니다.
아, 지금 바로 인지를 했죠. 네, 그리고 왼쪽이 아니라 오른쪽입니다.
왼쪽이잖아요.
내 기준, 야, 여기 이렇게 보는 기준?
예, 캐릭터 기준이죠.
예, 알겠습니다. 예, 나는 의자 기준.
와우.
와우, 나이스.
뭐야 이 친구. 에? 놀리는 건가 나를 지금? 야, 이것 때문에 너는 졌다. 하위. 잠깐 들립니다. 정탐자거든요? 몇 퍼야 거기?
82%. 나 하나 더 깔아줄게.
오케이. 오케이, 나 딴 데 갈게. 딴 데, 아, 니가 딴 데 갈래?
빼기, 빼기, 빼기.
아니다, 모르겠다. 이거 돌려라, 그냥. 잠깐 돌려봐, 옆에서. 내가 어그로 끌어주고다가 나갈게. 아우, 자식아.
귀여워, 아주. 우리 노루 친구.
몇 퍼? 몇 퍼야?
명줄 얼마 남았나 볼까? 99%?
아, 같이 돌리고 나가자고.
근데 맞아줄까?
에헤이, 바위. 그러든가?
느린 오르골 위에서 만들기 좋을 듯? 맞아도?
그럴라고. 아, 야, 잠깐만! 어우, 야, 오르골 레전드. 주술도 더럽게. <laughs>
뚱띵띵띵.
오르골 너무 좋아요.
이게 바로 케어다! 그랩이다!
피해주고, 자식아.
자식아, 둘 다 느려졌다, 근데? 이쪽으로 오면은 내가 있지요!
띵띵띵띵. 아, 비켜!
오호! 오호! 안 끄면 평생 못 잡아요, 노루 친구.
띵띵띵띵. 띵띵. 띠리띵 띵띵 띠리띵 띵띵띵 띵.
띵. 어?
아우!
아, 이러면은 부술지 못해요.
아, 내 판자. 어?
아이, 그래도 안 맞아주고.
어쩌실 거죠?
어쩌실 거죠?
셰리 댄스?
이거 부수면은 그냥 창틀 넘어가시면 돼요.
예, 그럴라고. 셰리 댄스? 야, 진짜 저분도 악착 같다. 절대 부술 생각이 없어.
아니, 노루 친구들은 살짝 뇌가 절여졌어요. 예.
<laughs>
살짝, 그러니까 케어하고 있으면은 케어하는 친구를 그냥 때리면 되잖아요. 근데 뇌가 절여져 있어. 이미 때려놓은 애한테 뇌가 절여져 있는 것 같아요, 살짝.
어떡하실 거죠?
그랩이다!
저 그랩을 너무 믿는 것 같아.
안 맞으면 어떡해요.
오케이. 띵. 띠리링 띵.
<laughs>
<laughs> 야, 몽키 매직도 채워버렸다. 어떡하십니까?
아유, 안 맞아요, 선생님.
<laughs> 무이 개 좋은데?
그래? 무빙 자식아, 어딜 가십니까요? 그건 제 잔상입니다요.
조심히 갔어요. 여기로? <laughs>
내가 절여져 버려서 이미 정신을 놨구만. 신나는 댄스 파티구만.
해독에 집중해?
나도 걸렸어.
<laughs> 걸렸어? 오케이.
터뜨려! 그렇지! 도망가!
<laughs> 야, 랭킹 맞아, 이거?
모르겠습니다요.
어우, <laughs> 개웃기네.
아직도 저기 있어. 자, 아니요, 저한테 안 오는데요?
너한테 가냐? 나 짝문으로 간다요.
그럼 미리 그냥 타자. 용병 죽겠다.
헐.
어이, 뭐야.
아우.
고마워요. 아, 고마워, 치지마. 아.
잠깐만.
텔 텔 텔 텔?
아, 나 몽키 매직 있어.
나가버리기?
꽃핀 복수해버리기?
샤먼이시지 않았나요?
예. 그래서 샤먼한테 한 거임.
아, 정신 나가겠는데? 197초 끌었습니다, 돌핑구님. <laughs> 너 139초 끌고.
아니, 왜 오르골을 안 부쉈을까요?
이게 딜레마죠. 예. 괜히 이거 부시면은 이거 9시 받고 도망가면은 놓친다. 예, 그런 판단을 하지 않았을까.
난 랭게임 하면서 이런 것도 처음 보네.
일단은 첫승 달달하고요. 아니, 분명히 버그컷이어가지고 이번 판 조짐이 좋지가 않다. 조짐이 조짐이다. 예, 했는데 예, 이거를 느린 오르골 3개에 벤다이어그램으로 이겨버렸네요.
확실히 중첩되니까 더럽게 느리긴 하다. 평타도 느리고 기절 이 주술을 내가 싹 쓰잖아? 그럼 스턴 먹는 것도 약간 이렇게 먹는데?
단점이 있습니다. 저 구하러 가서 깔면은 그랩이 느려가지고 잠식이 될 수가 있어요.
아.
딱 맞고 막 땡겨가지고 저번에 잠식 넘어겨가지고.
맞아, 끌려가는 것도 느리잖아 그거. 이걸 이겼네.
여기 성심병원은 무이라니까.